업소용 제빙기 ICI-060 리뷰 영상입니다. 50kg 제빙 능력을 갖췄고 TV 받침대와 함께 사용했습니다. 5위입니다. 넉넉한 제빙 능력의 아이스트로 제빙기 ICI-060으로 시원함을 즐기세요. 하루 50kg 제빙, 25kg 저장 가능. 지금 바로 141만원으로 넉넉하게 얼음을 확보하세요. 화물 발송으로 안전하게 받아보세요. 4위입니다. 세아제빙기 배수호스 2m 길이로 업소용 제빙기에 딱 넉넉한 길이와 튼튼한 내구성으로 제빙기 효율을 높여줍니다. 지금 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국내산 제빙기 펌프 모터로 시원한 얼음을 만들어보세요. 아이스트로 제빙기와 완벽 호환되는 OAP-6402DSEA 모델이 38,000원에 제공됩니다. 50kg, 100kg 제빙기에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2위입니다. 아이스트로 제빙기 정품 배수호스로 제빙기 성능을 유지하세요. 8% 할인된 25,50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관리로 제빙기 수명을 연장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아이스킹 제빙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하루 60kg 대용량, 가정과 업소 어디든 오케이. 56% 파격 할인으로 34만 9천원에 지금 바로.